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8월 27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89.25포인트 0.32% 하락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경계감 등에 외국인이 4,088억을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은 3,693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764.95포인트 0.24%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15억 순매도, 기관은 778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경기 심리가 발동되면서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잭슨홀 호재가 증발이 되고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한 의구심이 반영되는 모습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331.0원 0.31% 3시 30분 기준 상승하였습니다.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의 위험 선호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 잭슨홀 미팅 여파에 따른 급락세는 다소 진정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안 관련주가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 딥페이크 성범죄 확산 영향에 샌즈랩 상한가, 사이버원, 모니터랩, 라온시큐어, 한싹, 케이사인, 신시에이 등 보안주 정보 관련 종목과 또한 CU박스 상한가, 크라우드웍스, 폴라리스 AI, 이스트소프트, 솔트룩스, 에스피소프트 등 AI 챗봇, 챗GPT, 지능형 로봇, AI 관련 종목과 그리고 한빛소프트가 상한가. 한빛소프트는 이제 디지털 콘텐츠 이 변조 여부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술 관련 특허를 보유하면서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입니다. 최근 한 대학에서 여학생의 얼굴에 음란물을 합성한 딥페이크 영상물이 유포된 사건이 드러난 데 이어서 이 비슷한 종류의 텔레그램 대화방이 잇따라 발견되면서 사회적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자 중에는 대학생뿐만 아니라 중고교생 등 미성년자는 물론 교사, 여군 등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고 SNS 등의 피해 학교 명단으로 떠돌고 있는 곳만 100곳이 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텔레그램 기반 딥페이크 음란물 제작 및 유포 사건이 확산하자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 방심위는 이날 실국장회의에서 오는 28일 전체 회의를 연달아 소집해 최근 텔레그램 딥페이크 음란물 확산 사태와 관련해 대책을 마련할 예정으로, 먼저 텔레그램 피해 신고 접수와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경찰 수사 의뢰 등 할 수 있는 모든 조처를 할 방침이며, 텔레그램 측에서도 영상 삭제 등 강력한 대책을 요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윤 대통령도 딥페이크를 활용한 디지털 성범죄에 강력히 대응할 것을 지시를 했고, 윤 대통령 이날 국무회의에서 이 딥페이크 영상물은 단순 장난이라 둘러대기도 하지만 익명의 보호막에 기대 기술을 악용하는 명백한 범죄 행위라면서 관계당국에서 철저한 실태 파악과 수사를 통해 이러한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 뽑아달라고 밝혔습니다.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있었습니다. 정부가 양자기술 등 6개 과학기술 분야 사업 에타 면제 확정 소식이 나오면서 ICTK, 시큐센, 드림시큐리티, 엑스게이트, KCS 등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의 오늘 반등이 있었습니다. 2024년 제7회 국가연구개발사업평가 총괄위원회를 어제 개최하고 4개의 혁신도전형 연구개발 사업과 2개의 과학기술 인재 육성 사업에 대한 예타 면제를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예타 면제는 지난 5월 정부가 국가 R&D 예타 폐지를 발표한 이후에 이루어진 것으로 글로벌 기술 경쟁에 적시 대응하고 시급성이 높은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 이루어졌고, 주요 내용은 양자 플래그십 mRNA 백신 개발, AI 과학 영재학교 개설, 미래판기술 프로젝트, 지역 혁신 선도기업 육성, 이공계 연구생활 장려금 지원 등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선도국 수준의 양자기술 도약과 산업화 역량을 조기 확보하기 위한 양자과학기술 플래그십 프로젝트는 양자 컴퓨팅, 양자통신, 양자 센싱 각 분야별 임무지향형 전략과제를 수행하고 8년 내 국제적 선도 수준의 성과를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울러 윤 대통령은 금일 내년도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기 위한 국무회의에서 맞춤형 약자 복지의 확충, 경제 활력의 확산, 미래를 대비하는 경제 체질 개선, 안전한 사회 및 글로벌 중추 외교 등 4대 분야의 예산을 집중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R&D 연구개발 투자를 선도형으로 전면 개편하고 AI, 인공지능, 바이오, 양자 등 3대 게임 체인저와 전략기술을 중심으로 재정 투자를 해서 올해 26조 5천억, 내년에 29조 7천억 원으로 3조 2천억 늘리겠다고 밝힌 모습이었습니다.
교육 온라인 관련 종목들의 오후에 상승이 있었는데요. 교육부가 100조 원 규모의 내년 예산안 편성 소식에 NE능률, 메가MD, 비상교육, 메가스터디교육, 아이스크림 에듀 등 교육 온라인 관련 종목들의 오늘 강세가 있었습니다. 네, 교육부가 이날 104조 8,767억 원을 편성한 내년 예산안이 국무회의에서 통과됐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본예산 95조 7,880억 대비 9조 879억 원, 9.5% 증가가 됐습니다. 교육부 예산이 100조 원 돌파한 건 2023년 이후 올해가 두 번째인데, 이 교육부는 이제 의과대학 증원에 따른 의학교육 여건 개선비 편성, 유보 통합에 따른 보건복지부 보육 예산 이관, 내국세 연동된 교부금 증가 등으로 전체 예산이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정부는 의대 교육 여건 개선 지원을 위해서 내년에만 총 4,817억 원을 지원할 계획이고, 우선 큰 폭으로 늘어난 지방 9개 국립대 의대 시설 확충에 1,432억 원, 그리고 실험 실습 기자재 확충에 76억 원 등 총 1,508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국립대 병원에서도 의대생 전공의 등의 모의 실습을 위한 임상교육훈련센터 건립 등 교육 연구 역량 강화와 기반시설 인프라 확충에 829억 원을 지원하면서 사립대의 경우는 연 1,728억 원의 융자 자금을 1.5% 저금리로 지원할 계획이고, 장기적으로는 2030년까지 2조 원가량의 재원을 의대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원전 발전 종목이 오전에 하락했다가 오후에 반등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체코 정부에 한수원의 원전 사업 수주 항의를 했는데, 이 체코 전력공사에서 일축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원전 관련 종목들이 하락했다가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전 KPS, 성광밴드, 한국전력, 태웅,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디케이락, 오르비텍, 에너토크 등 원전 발전 종목들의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체코 정부의 한국 기업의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사업 수주는 기술 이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 부당하다는 취지의 진정을 제기를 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26일 현지 시간 한국수력 원자력이 두코바니 신규 원전 2기 건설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데에서 항의하기 위해서 이의 제기를 체코 반독점청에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한수원의 체코 원전 최종 수주를 막기 위한 문제 제기 나선 가운데 체코전력공사 CEZ가 이를 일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체코 뉴스에 따르면 라디슬라브 크라치 CEZ 체코전력공사 대변인은 입찰에서 떨어진 참가자는 우선 협상자 선정 과정에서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다고 못 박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한미동맹 기조하에서 미국 정부와의 협의를 지속할 것이고 체코 당국의 요청이 있을 경우 우리 입장을 상세히 설명하는 등 체코 측과도 긴밀히 소통, 공조해 나가겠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애플이 다음 달 9일 날 아이폰 16을 공개하겠다는 공개 소식에 아이폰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LG이노텍, 삼성 SDI, BH 등 일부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는데요. 애플이 다음 달 9일 최신 스마트폰 아이폰 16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인데 애플은 9월 9일 오전 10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9월 10일 오전 2시가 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 본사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신제품 공개 이벤트를 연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매체 등은 당초 애플이 다음 달 10일 행사를 개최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일정을 이보다 하루 더 땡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16은 고급 모델인 프로의 스크린이 더 커지고 사진 촬영 전용 버튼 등 새로운 카메라 기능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아이폰 16에 탑재되는 새로운 운영체제 iOS 18도 발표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자체 AI 기능이 탑재되며 애플워치 등 새로운 웨어러블 기기도 공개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원격진료 비대면 관련 종목들이 오늘 상승을 했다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29일날 전국 보건의료노조 총파업 예정 소식에 의료대란 우려 지속 중에 유비케어, 인성정보, 인바디, 비트컴퓨터, 이지케어텍 등 원격진료 비대면 유헬스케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29일 총파업을 외교한 가운데 의료대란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보건의료노조는 이달 19일부터 23일까지 61개 병원 사업장을 대상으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한 결과 찬성률 91%로 총파업을 가결했습니다. 현재 보건의료노조는 중앙노동위원회와 지방노동위원회에 노동쟁의 조정 신청서를 제출해 조정 절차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조정이 실패하면 투표에 따라 오는 29일 오전 7시부터 동시 파업에 돌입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국무총리는 금일 보건의료노조 파업 관련 관계장관회의를 소집해서 전공의 공백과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의료 현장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보건의료노조가 총파업을 결정한 것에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부디 전공의 이탈로 오랜 시간 불안감에 힘들어하고 있는 환자와 그 가족들의 마음을 헤아려 이번 파업 결정을 철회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린다고 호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정유 LPG 관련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보였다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중동 리스크가 고조되고 또 리비아 원유 생산 중단 등으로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GS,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SK이노베이션이 상승했지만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종목도 있었습니다. WTI가 전거래일 3.46% 급등하면서 77.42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무력 공방을 벌이는 등 중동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고 리비아의 원유 생산 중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리비아 동부정부가 모든 유전을 폐쇄하고 추가 공지가 있을 때까지 생산과 수출을 중단한다고 밝혔고, 유전지대가 많은 동부를 장악한 이 GNS, 동부의 국가안정정부인데요. 이 GNS와 수도 트리폴리를 비롯한 서부를 통치하는 GNU, 서부의 통합정부 사이에 이 리비아 중앙은행 총재의 거취를 놓고 불거진 갈등의 연장선상에 이루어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하면서 또한 엔비디아 실적 경계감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DIT, KC텍, 이오테크닉스, 미래반도체, 하나머티리얼즈, 미래산업, ISC 등 일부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가 기준금리 인하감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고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되는데 또한 엔비디아 실적 발표 경계감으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51% 하락하면서 하고 또 엔비디아 2.25, AMD 3.2, TSMC 1.29, 마이크론 3.383, 인텔 2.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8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29일 날 오전 6시 정도 되는데요. 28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월가에서는 엔비디아가 이 AI 투자 붐에 힘입어 2분기 매출이 286억 달러를 전망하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앞서 예상한 280억 달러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현재 분기 8월에서 10월 매출 가이던스에 대한 우려와 또 블랙웰 공급 관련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가 핫지스 2024 사전 브리핑에서 블랙웰 GPU는 원활히 생산돼 사내 데이터 센터에서 구동 중이고 연말에 차질 없이 공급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의구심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BNK 투자증권은 이 보고서를 통해 GPU 2개와 HBM 192기가짜리 8단 곱하기 8개를 탑재하는 B100은 대부분 B200이 지나친 전력 과소비 지적에 따라 출시가 취소가 되고 B200A GPU 1개와 HBM 144기가 12단짜리 곱하기 4개로 변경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상 내년 엔비디아 향 HBM 수요량이 이전 예상보다는 축소되는 건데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AI 투자 심리에는 부정적 소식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SK하이닉스의 매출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아울러 메모리 수요 둔화 우려와 SK하이닉스 주가도 단기적인 모멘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내년 HBM과 고용량 서버 매출 비중이 D램 매출의 60% 이상을 차지하며 실적 차별화가 예상되고 선진국 금리 인하 이후 소프트 랜딩 기대가 커지면 주가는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외신에 따르면 중국이 지난해 8월부터 핵심 반도체 소재 광물인 갈륨과 게르마늄 수출을 통제하면서 반도체 소재 업체들이 점차 해당 원자재를 확보하는 데 한계를 느끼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중국은 전세계 갈륨 공급의 98%, 게르마늄 공급량의 60%를 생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이 번호는 착신 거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